구독도 꾹! 좋아요도 꾹! 저 많이 사랑해주시는 만큼 끌레도르 지금 가까운 편의점이 많으니까요. <laughs> 일시 정지해놓으시고요. 가서 사서 오셔가지고 <laughs> 먹으면서 지켜봐 주세요.
몰라. 믿지 마. 다 끝났다니까. 야, 완전 끝났다니까. 걔가 뭐라는 줄 알아? 뭐래? 웃겨, 진짜. 뭐? 사랑도 유통기한이 있다나 뭐라나. 그래서 그 유통기한 내가 먼저 끝냈지. 어? 품질 유지기한? 얘도 기한이 있구나.
넌 끝낼 수가 없겠다. 신선해서. 국내산 원유의 부드럽고 달콤한 맛. 깨끗하니까 기분이 좋아진다. 끌레도르 클린라벨.
역시 신선한 게 좋네.
자꾸 자꾸 끌려 끌레도르. 의미 없는 좋아요는 그만두기로 했다. 인간관계는 넓히기보다 잘 좁히는 거라더라. 지우고 비우고 좋은 것만 남기를. 마치 끌레도르 클린라벨처럼. 첨가물은 줄이고 국내산 원유로 채우다. 깨끗하니까 기분이 좋아진다. 끌레도르 클린라벨.
국내산 원유라 끌리네.
자꾸 자꾸 끌려 끌레도르.
걔가 뭐라는 줄 알아? 사랑도 유통기한이 있댄다. 그래서 내가 먼저 끝냈어. 어? 품질 유지기한?
넌 끝낼 수가 없겠다. 신선해서. 끌레도르 클린라벨.
There is a place that I want to go to.
지우고 비우고 좋은 것만 남기를. 마치 끌레도르 클린라벨처럼. 깨끗하니까 기분이 좋아진다.
자꾸 자꾸 끌려 끌레도르.
끌레도르 클린라벨.
자꾸 자꾸 끌려 끌레도르.
끌레도르 클린라벨.
다른 데 가시려고요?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여기도 한번 보시고 가세요.